응?
지금 미니맵 보니까.
아, 그러면 저 빨간색 기지부터 밀고 그런 다음에,
예, 밑에 치고 그냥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빨간색 기지를 밀고 그런 다음에 갈색 칼리스 수정 회수하고 갈색 제거시키고 그런 다음에 주황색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래 밀면서 뭐 히드라나 울트라 그런 거 마커드로 까짝까짝 먹으면 되니까. 그러면 병력이 나오니까.
네. 뭐야, 빨간색이 어디에서 나오나 싶었네. 그거를 또 제대로 광고하고 있었네요.
예, 방금 미니맵 지도 보니까 7시 쪽에 빨간색이 자리 잡고 있더라고.
슝. 오케이. 그러면 먼저 밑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가보자.
그래, 이럴 줄 알았지.
여기 성큼. 아, 따.
아따, 많다. 많다야 많아.
아떼, 아떼. 아, 네, 히드라야, 넌 도로
와, 진짜 잠깐만, 이거 유디.
가고 있어요.
그러면 저 친구들부터 어떻게 제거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 있을 리가 있겠냐고. 예, 화장실 다녀온 사이에 갔습니다. 제가.
너 뽑지 마. 에그 터쳐.
즉시 가겠습니다.
일단 빨간색 친구들 씨를 죄다 말려버리는 쪽으로
hatchery 다 날려버려.
hatchery 다 날려버리고 생산 건물도 테크 건물도 다 날려버리고 아무튼간에 다 날려버려야 돼. 붙더고스. 일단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저 친구들은.
이제 위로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나머지 제가 처리하고 올라갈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먼저 위로 가서 길 좀 뚫어놓도록 할게요.
네. 와, overlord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Overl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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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Overlord는 뭐 그렇게 크게, 일단 또라리 한 마리.
뭐지? 드론 어디가, 드론 어디가, 드론 어디가, 어디가 드론. 너네 일하지 마.
저거 한 마리 한 마리 놓치는 게 굉장히 굉장히 커요.
이거 어차피 히드라는 그렇게 잘 안 쓰니까 여기다 세워놔야겠다. 멀티에다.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멀티 쪽에다 세워놔야겠다. 미네랄 수호대.
<laughs>
감쪽 같은 위치.
럴커 제거해.
저도 울트라를 먹어야 되는데 울트라도 먹고 있지를 못하고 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금 아쉽게도.
아, 얘네 hatchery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풀자.
오케이. 빨간색 끝. sunken은 뭐, 저도 상관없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올라가야지.
근데 저거 라바도 죽여놓는 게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에.
그래서 일부러 여기 놔둔 거예요.
오케이.
히드라는 안 쓰니까. Overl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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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아, 저기 길이 있었나? 원래 길이 없었는데. 원래
아, 거기,
저기 길이 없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길이 살짝 생겨있는 것 같아요.
방금 여기 대물량이 무탈이 본 것 같거든요?
예.
히드라를 바로 먹고 도망가네요.
어?
저기 세워놨는데.
뭐야, 이러면 거의 또다시 원맨쇼가 되는 게 아닌가?
아이.
와!
지금 dragoon 다시 빠꾸 하고 있어요.
아이고, 호라리 아웃. 어? 저 친구가 또 ensnare를 걸고 앉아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취소! 취소해! 취소해, 이 자식아!
어? 아니, 저거 UD 해병한테 브루드링 걸고 앉아있네?
이제 larva 없겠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됐다. 이제 뽑을 유기는 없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일단 멀티부터 썰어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이, 패스파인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우. 나도 다카 두 마리 주지.
이건 뭐 거의 제가 다 해야 되는 미션인 것 같네요.
그렇죠.
저기.
그렇죠. 사실상 그게 맞죠. 에이, 디바우러를 못 찾다.
오케이, 여기는 어찌저찌 정리가 좀 됐어요. 됐으니까 다음 섹터로 이동.
황집 하나가 피가 <laughs> 심상치 않네요.
오케이, 이렇게 증원 병력 못 받냐고요?
거의
예, 못 받아요.
저글링 컨트롤 해주고 친절하게 에그 터쳐주기.
오케이, 일단 칼리스 회수.
이제 여기 울트라 하나 있다.
아야, 아유, 이런.
아깝다.
아까워요. 좀 상당히 아까워요. 오케이, 샥. 또다시 샥.
아이 저희 퀸. 인구수 빨갛게 빨갛게 물 들어.
아이고 저런, 아쉽게 된 거지. 오케이, 일단 이렇게 갈색 저그는 제거 완료.
아, 얘도 얘인데 이제 주황색이 문제네.
주황색이 물량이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저기서부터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긴 해요. 에? 뭐야, 나 헌터킬러 왜 한 마리 더 있었지? 사실상 빨강은 거의 없어가지고. 에? 뭐야 저기, 너 왜 저기로 가니?
패스파인더 때문에 그런 건가?
이번에 저기 드론 한 마리 있어가지고 저 드론 제거를 해주고.
뭐야 이거 디파 뭐야 이거. 저글링 홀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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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컨. 혹시 모르니까 또 빠꾸 쳐봐야겠다.
에? 아, 어차피 쟤네들은 그거니까, 주황색이니까 일단 제거해야 될 친구들이니까.
자, 일단 후자 한 마리.
공중은 되도록이면 안 먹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다 언덕 위에다가 다 스포 깔아놨더라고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저기 그 뭐냐 갈색 애들 위주라서 아마 주황색 같은 경우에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야, 우리 빨강이 살아났네.
에이? 아이고 저런, 걸리게 돼서 아쉽게 된 거지.
근데 뭐 발전은 하나도 안 돼 있네요.
거의 뭐 반 포기한 거죠, 저 친구들은.
친절하게 에그도 터쳐주고.
일단 주황 저 친구 보니까 최대 유닛 티어가 막 Devourer 그런 친구들인 것 같아요. 막 울트라라든가 그런 거는 하나도 안 보여. 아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잠깐만요. 이거 좀 많이 thinking인데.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잠깐 일보 후퇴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많이 잃으셨네요. 아이 dragoon 패스파인드.
왕! 홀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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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자.
아, 저 노란색 유닛들도 진화하나 보구나.
예, 저 친구들도 지나. 어, 야야야야, 잠깐만, 이게 한 마리 밟힌 상태라.
오, 뭔가 많이 가는데?
형, 드디어 와줬구나.
세 마리밖에 없지만 나도 돌아왔어. 가디언도 아픈데. 아야, 아. 여기 또 온다 애들.
야, 잠깐만, 뭐 이렇게 많아?
스플.
저 친구들.
가디언 잡아주고.
어디가 아프세요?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언덕 좋다.
메딕은
어디가 아프세요?
의미가 아직 없는 건가?
뭘 먹질 않은 이상은.
일단 어지간해가지고 죄다 한방 컷이긴 하거든요. 어지간해서 죄다 한방 컷이긴 하는데 일단 좀 쉬어가면서 병력 어느 정도 재정비하고 가도록 합시다. 지금 이 상태에서 돌진 돌진 개돌진 하다가는 저희가 개죽음을 당할 확률이 높아가지고
히드라 speed up 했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서 일단 대기를 타보도록 합시다. mana도 모으게 해가지고
어디가 아프세요?
일단 이 액션이 키포인트가 요 황혼집정관이 마인드 컨트롤인데 그거를 제대로 잘 조절을 못하고 그러면은 이게 게임이 나가게 될 확률이 98%다.
근데 저 히드라까지 진화했다는 게.
호출하신 분,
잠깐 위로 살짝 올라가도록 할게요. 좀.
여기 노란색 오면은 그냥 메딕 여기 두 개 막아놓고 해도 되겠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즉시 가겠습니다.
대신 헌터킬러를 치료해줄 누군가가 없다. 그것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없어. 갔어.
아이, 저글링 세네. 되게 얇네.
일단 저 커여운 드론들이 멀티를 하려고 가는 것 같은데 어림도 없지.
사거리 안 다주? 사거리 안 다주? 히드라 사거리 안 다주? <laughs> 히드라 사거리.
Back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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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shot!
그래도 다행인 거는 황혼집정관이 저그 개체라 자힐한다는 거.
Backshot! Backshot! Back! 이씨. 그냥 백 샷 안 하도록 할게요. 그냥 이렇게 대놓고 상남자답게 <laughs> 공격하도록 할게요. 근데 체력이 워낙에 많이 까여가지고 저거를 어떻게 조절하면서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히드라 못 오주? <laughs> 사거리 안 다주?
마콘! 또 마콘! 깍! 그러면 저거 재생력 듣고 잠수 타자고?
그럴 수는 없어요. 이 노란색이 지금 티어가 어디까지 나올지 몰라서. 지금 히드라까지는 나와가지고.
원래 처음에는 저글링이었었는데 점점 더 티어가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거.
지금 일단 히드라랑 저글링 계속 오고 있네요. 너 똑똑하다. 메딕을 치고 있네.
뭐야, 네, 네. 어이? 뭐야, 이 드랍은.
울라리! 울라리! 이런. mana가 부족해. 잠깐만요. 저기 비상!
너무 많은데?
비상!
다행히 제때, 오.
그래도 다행히 맞긴 했네요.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또 막아주도록 하고.
가고 있어요.
아니다, 저기를 차라리 헌터킬러가 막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생각해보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그거 길 잘 막아야 돼요. 저글링 세더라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니 잠깐만요. 근데 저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메딕이 홀드가 안 박히네요.
호출하신 분.
그거 히드라로 묶어서 홀드하면 되잖아요.
아니, 예, 그렇게 힐 묶어서도 했는데 얘가 안 먹히더라고요. 바로 불려 저
치료가
아,
친구가.
필요하십니까?
홀드키가 안 먹히나 보구나.
저는 또 처음 알았네. 오케이, 돌격 앞으로.
울트라가 몸빵해줄 때 성커 때려주고. 아,
일단 조금 있다가 가디언이 높은 확률로 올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오케이, 울트라 한 마리.
하나 더.
아니, 지금 mana가 없어요.
오, 다 잡았다.
진짜 지금
아, 그 75라서.
좀 인건비가 많이 들다 보니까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일단 여기까지. 오버로드 인구 끊어.
오케이, 가디언 한 마리.
가디언 좀 많은데요.
네,
가디언 먹어봤자 의미가 없긴 하네요.
네.
디바우러 때문에. 무조건 지상 위주로. 누구세요? 뮤탈 왔다.
오, 아이고, 아하, 이럴 줄 알았지 제가.
아, 뮤탈까지 올라갔네.
일단 공조는 먹어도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뮤탈까지 올라갔네. 여기 잘 막네요, 그래도. 지상은.
근데 저기를 어떤 식으로 뚫어야 잘 뚫었다고 소문이 날까? 그것이 문제로다.
또 한 마리씩 드랍하고 있네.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일단 저거 분명히 또 울트라 타고 있을 확률이
있다. 오버로드! 아니, 없어요. 다 히드라예요.
이런. 뭐 그래도 일단 인구수 어느 정도 줄여줬다는 것에 의의를
다 히드라예요. 이 언덕에 뭐 있나?
일단 계속해서 안쪽으로
아, 또 바뀌었네.
여기 위쪽에도 뭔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오케이, 울라리.
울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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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트라. 어이, 어이, 울트라 여기 두 마리. 오빠야. 야.
어?
어이.
울트라를 데리고 오지.
야.
어?
살려줘.
왕! 울트라가 토라리로 진화했다. 효과는 매우 굉장했다.
마그나 싸우는데 말투가 얘 갑자기 울트라만 뽑는다.
오야야야, 뭐야? 오, 깜짝이야. 저거 진짜 깜짝 놀랐네.
아니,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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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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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에 선생님 뒤에.
오, 잠깐만. 와! Back shot! Back shot! Back shot! Back shot! Back shot! Back shot! 왕!
와, 이거 진짜.
이거 한 마리로 뭘 할 수 있지? 일단 울덴을 때려. 어머나 누구세요? 엄마, 엄마 누구세요? 엄마 누구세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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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잠깐만요. 저 위에도.
앙.
아이고. 아, 이거 확실히 원맨쇼가 되겠네요.
여기 히드라도 뚫렸네요 결국에는.
어쩔 수가 없네. 저거는 어쩔 수 없다고 칩시다. 아니 좀 가라고 제발. 야 꺼져. 꺼지라 마. 일단 헌터킬러 한 마리. 이거록이면 또 뭐냐.
근데 어느 정도 상처를 입혀야 될지.
Back shot. Back shot.
2500이네요 체력은.
2500이면 그대로 우리끼나. 아!
저글링은 데미지 안 박혀요. 아 근데 업그레이드했네.
아 그래도 무서워. 아 그래도 무서워 죽겠어 지금 진짜.
아, 울트라 한 마리만 딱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울트라 왔다.
오케이? 헌터킬러가 몸빵 해주고.
저걸 어느 정도 깎아야 될까? 뒤에 한 마리.
좀 꺼지라고. 야.
됐나?
아이고, 아이고 드디어 끝났다.
됐다. 됐다.
아이고 드디어 끝났다.
아, 됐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됐다.
아, 와, 진짜. 아, 진짜 이게 뭐야 도대체가. 와,
와, 깼다.
와, 와, 진짜 이게 무슨 토크쇼야 진짜. 와, 와,
진짜 원맨쇼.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와.